앞서 이 사도 요한은 허다한 무리들이 부르는 승리의 찬송이 울려 퍼지는 광경을 보았습니다. 이 찬송의 가사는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통치, 또 하나는 의의 최후 승리입니다. 오늘 읽은 이 말씀은 거기서부터 이어지는데 앞에서 불었던 그 찬송이 이루어지는 광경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우리 11절을 다시 한번 그 뜻을 생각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하늘에 열린 것을 보니 백마와 탄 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아멘. 백마와 탄 자는 누구인가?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사진을 보면 백마를 타고 있어요. 그 이유가 뭐냐면 오늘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말씀을 그대로 따라하는 겁니다. 퍼포먼스거든요. 내가 재림주다. 이걸 나타내는 표시로 백마를 탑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이 백마와 탄 자는 실제로 백마를 타고 있는 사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 흰 말과 그 말을 타신 분은 누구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하면 되냐면 앞에서 17장에서 어떤 존재가 나옵니까? 붉은 빛 짐승을 탄 음녀가 나옵니다. 큰 음녀. 누구라고 그랬어요? 큰 성 바벨론이잖아요. 하나님을 대적하는 적그리스도입니다. 그런데 이 지금 나오는 분은 어떤 분이냐? 흰 말과 그 말을 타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이 구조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지금까지 붉은 빛 짐승을 탄 큰 음녀가 바벨론이 하나님을 대적했는데 흰말과 그 말을 타신 예수 그리스도께 오셔서 하나님의 통치를 시행하시는 장면이다. 요한계시록 6장에 나오는 4명의 말을 탄 기사 기억하십니까? 흰 말을 탄 기사는 전염병이고 붉은 말을 탄 기사는 전쟁, 그리고 검은 말을 타고 저울을 들고 있는 기사는 기근을 뜻하고 청홍색 말을 타고 온 기사는 죽음을 상징한다 그랬습니다. 그것처럼 오늘 나오는 이 말씀은 문자적으로 진짜 흰 말을 타고 있는 이단 교주 얘기하는 게 아니고 승리의 왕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읽어야 돼요. 이 말씀은 이렇게 이어집니다. 백마와 그 탄자가 있으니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라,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그 존재에 변하지 않는 본질을 나타냅니다. 이거를 정체성이라는 말을 쓰는데 그 사람 그 자체라는 겁니다. 그 사람의 그 본질적인 성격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시냐? 예수 그리스도의 정체성은 충신, 충성된 믿음과 진실, 참 진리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와 달리 적그리스도의 정체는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리이면 이 적그리스도는 뭡니까? 거짓. 네, 거짓. 사람들을 속인단 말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신데 이 적그리스도는 거짓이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충신, 참된 신실한 믿음인데 이 적그리스도는 어떠냐? 이건 우상숭배입니다. 정체성이 다르다는 겁니다. 이 이단 사이비들도 적그리스도 가운데 하나거든요. 이단 사이비들은 어떠냐면 거짓입니다. 거짓. 그래서 사람들을 속이는 거예요. 미혹하고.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냐? 진리이자 진실, 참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름이 그렇다는 말은 정체성을 뜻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적그리스도 사이에 벌어지는 전쟁을 뜻하는 겁니다. 이 전쟁은 영적인 전쟁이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영적인 전쟁입니까? 진실과 거짓이 싸우는 전쟁입니다. 참된 믿음과 우상숭배가 싸우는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 전쟁에서 누가 승리한다는 겁니까? 흰말과 그 말을 타신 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시는 것을 나타내는 줄로 믿습니다. 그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이 싸움은 어떤 싸움이냐? 빛과 어둠의 싸움입니다. 참과 거짓의 싸움이에요. 믿음의 정절을 지키는 것과 음행, 우상숭배와의 싸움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싸움도 동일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잖아요. 우리도 이 싸움을 싸우는데 이런 싸움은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가 배웠죠? 영적 전쟁이라고 그럽니다. 사단과 싸우는 영적 전쟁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 지금 영적 전쟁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두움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에 대함이라. 이 영적인 전쟁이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있고 미래에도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그 싸움을 싸우신 것처럼 우리도 그 싸움을 싸우는 거예요. 어거스틴이란 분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둠은 빛의 부재다. 빛이 없는 게 어둠이라는 겁니다. 빛이 오면 어둠은 사라집니다. 염려는 믿음 없음입니다. 믿음이 생기면 염려는 사라질 줄로 믿습니다.
불평은 감사 없음입니다. 감사하면 불평은 떠나갑니다. 교만은 은혜 없음입니다. 은혜를 깨닫게 되면 겸손해집니다. 프란치스코라고 하는 분의 기도가 유명합니다. 이 기도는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을 나타냅니다. 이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뭐냐? 주여 나를 평화의 도구로 써주소서. 평화를 만드는 사람입니다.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상처가 있는 곳에 용서를, 의심이 있는 곳에 믿음을, 분열이 있는 곳에 일치를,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심게 하소서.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님께서 그 일을 하러 오셨고 어둠을 빛으로 밝히셨던 것처럼 우리도 빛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녀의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 말씀에 또 한 가지 중요한 대목이 나오는데 그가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는 누굽니까? 흰 말과 그 말을 타신 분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공의로 심판하며 싸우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사도신경에서 고백하는 대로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그러잖아요. 공의로 심판하시는 분은 누구냐? 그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신경에 나오는 그분을 얘기하는 거예요. 이단 사이비 교주들은 스스로를 그리스도라고 말합니다. 메시아라 그래요. 내가 그 심판주로 왔다는 거예요. 자기가. 이 이단 사이비 교주들이 가짜라는 거를 단번에 밝힐 수 있는데 우리가 믿는 사도신경을 고백하면 됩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은 적도 없고 사흘 만에 부활한 적도 없고 하늘에 오른 적도 없기 때문에 그들은 가짜입니다. 사도신경의 고백에 비춰보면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공의로 심판하시는 그분은 누굽니까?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려 한 그분인 줄로 믿습니다. 백마를 타는 흉내를 낸다고 그리스도는 아닙니다. 이단 사이비 교주들은 하나같이 그리스도 코스프레를 합니다. 코스프레가 뭐냐면 흉내 내는 겁니다.
중요한 사실은 이 자칭 메시아 그리스도라고 하는 거는 이단 사이비 교주들만 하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유사 이래로 타락한 정치 지도자와 종교 지도자들이 스스로를 메시아다, 그리스도라고 생각했습니다. 내가 왕이다. 12절로 13절, 흰 말과 그 말을 타고 계신 분에 대해서 더 자세히 설명하는 겁니다. 그런데 뭐라고 그럽니까? 그분의 눈이 불꽃 같고 그 머리에는 많은 면류관이 있다는 겁니다. 이 눈이 불꽃 같은 분은 어디에 나오냐면 계시록 2장 18절에 두아디라 교회 사자의 편지한 내용에 나옵니다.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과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가라사대 그럽니다. 그 눈이 불꽃 같은 분은 누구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또 이름 쓴 것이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고 이렇게 말합니다. 무슨 뜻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는 유일무이한 분입니다. 딱 한 분이라는 거예요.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는 하나님의 독생자, 외아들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게 성경의 가르침이잖아요. 다른 사람 보내지 않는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만 하나님의 아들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그게 정통신학입니다. 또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는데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칭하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피 뿌린 옷을 입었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십자가 위에서 그 피를 쏟으셨잖아요. 말씀대로 죽기까지 순종하셨다는 뜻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4장 12절은 이렇게 당부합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우리가 믿고 따르고 의지해야 될 구원의 대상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인 줄로 믿습니다. 병 고치는 이적을 행한다고 해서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위대한 업적을 했다고 해서 그가 그리스도가 아닙니다. 위대한 업적이나 신비한 권능을 내세우며 자칭 그리스도라고 하고 그리스도의 흉내를 내며 스스로 왕노릇한 모든 것들이 적그리스도입니다. 귀신을 내어 쫓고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해도 불법을 행하는 자들은 내게서 떠나라 그러셨잖아요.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지 않으면 그건 이단이고 거짓 선지자예요. 권능에 속지 마십시오. 나를 따르라 그래요. 왜 자기를 따라갑니까? 예수님을 따라가야지.
그게 이단이에요. 오직 예수님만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 3장 28절에 귀한 말씀이 나오는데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찾아가서 당신이 그리스도입니까? 그럽니다. 세례 요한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나의 말한 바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요 그의 앞에 보내심을 받은 자라고 한 것을 증거할 것은 너희라. 그 다음이 중요해요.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게 종의 자세입니다. 권능을 행하면 그 누가 하는 겁니까? 하나님이 주는 권능으로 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분을 높여야 되는데 자기가 권능을 행한 것처럼 하는 겁니다. 이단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내가 큰 일을 했어요. 그럼 그거 누가 한 겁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하셔서 한 거잖아요. 적그리스도는 자기가 했다고 생각해요. 지금 정통 교회 안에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와 있어요. 그걸 이길 수 있는 길은 뭐냐? 세례 요한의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나는 그리스도가 아니고 나는 그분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고 그분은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이 믿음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주님이 하신 일을 내가 한 거죠. 그분의 영광을 가로채면 안 돼요. 그게 적그리스도고 그게 이단이에요. 14절로 16절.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 희고 깨끗한 세마포를 입고 백마를 타고 그를 따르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를 뭐라고 그럽니까? 보통 천군이라 그러잖아요. 천군. 우리가 천군 천사 할 때 그 천군인데 많은 천사들이 있지만 이름 나오는 건 둘이에요. 하나는 천사 가브리엘, 하나는 천군 미가엘. 여기서 말하는 천군은 이 미가엘과 하늘에 있는 군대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 이 천군들이 누구를 따르는 겁니까? 그 흰말과 그걸 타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이 천군. 하늘의 군대, 하나님의 군사입니다. 누가 천국 백성입니까? 소속이 천국인 거예요, 그 사람은. 그래서 이 땅을 살지만 하늘에 속한 자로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이 천국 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천군은 누구냐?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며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군사, 천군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그 입에서 이한 검이 나오니, 예수 그리스도를 뜻하는 거죠. 계시록 2장 12절에 나옵니다. 철장으로 다스리며, 계시록 2장 27절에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말씀이고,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을 밟겠고, 계시록 14장 19절에 나오죠. 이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 틀은 로마 제국의 박해라 그랬어요. 그 포도주 틀을 밟으시겠다는 거예요. 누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심판하시겠다. 이 모든 말씀에 나오는 인물은 딱 한 분을 가리키고 있는 거예요. 그게 누구냐? 만왕의 왕이시고 만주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하늘의 태양이 하나이듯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여러분, 이걸 꼭 기억하십시오. 만왕의 왕, 만주의 주는 예수님밖에 없다고요. 이단 교주들, 사이비들만 그런 게 아니라 주님 노릇하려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나 없으면 이 교회는 안 돼. 천만의 말씀이죠. 그렇게 교만한 거예요. 이단 교주들하고 똑같아요. 뭘 존경하고 뭘 따라가요. 한낱 사람에 불과한데. 에베소서 4장 5절로 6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주도 하나요. 믿음도 하나요. 세례도 하나요. 하나님도 하나이니 만유의 아버지라 만유 위에 계시고 만유를 통일하시고 만유 가운데 계시도다. 주님은 한 분만 주님이에요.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 그 누구도 그 무엇도 그리스도가 아니고 주인 노릇하면 안 됩니다. 교회의 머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외에 다른 그리스도는 없습니다. 다른 그리스도를 얘기하는 게 그게 뭐냐? 그게 적그리스도예요. 이걸 꼭 기억하세요. 역사 속에 다양한 그리스도 교회가 존재합니다. 역사 속에 존재하는 그리스도 교회를 세 개로 나눕니다. 큰 교파가 세 개예요. 첫째는 로마 가톨릭이고요. 둘째는 정교회입니다. 오토독스라고 하는데, 셋째가 우리가 속한 개신교회입니다. 뭐 감리교회, 장로교회, 성결교회 다 개신교회예요. 프로테스탄트라고 합니다. 다 그리스도 교회입니다. 뭘 얘기하려고 그러냐면 로마 가톨릭 교회, 정교회, 개신교회가 신앙과 직제는 달라요. 다른 교회입니다. 똑같은 교회가 아니에요. 달라요. 하지만 오직 하나에서는 일치합니다. 이 세 교회가. 왜 기독교, 그리스도 교회냐면 사도신경에 일치해요. 거기도 우리랑 똑같이 사도신경 고백해요. 그래서 그리스도 교회입니다. 예수님만 그리스도로 고백하기 때문에 그 교회도 그리스도의 교회입니다. 이게 그리스도 교회의 정체성입니다. 그리스도 교회가 아닌 교회는 어떠냐? 예수님 아닌 걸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교회가 이단입니다. 그렇게 분별하면 정확해요. 그래서 통일교 이단이고 JMS 이단이고 신천지 이단인 거예요. 근데 그들만 이단이 아니라 그리스도를 고백하는 교회에서도 다른 그리스도가 왕노릇하면 그것도 똑같은 이단이에요. 이 얘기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한국 교회는 저 이단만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안에 있는 이단들을 몰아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다스리는 교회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게 뭐든, 그게 물질이든 사람이든 권세든 교파든 교단이든 다른 그리스도를 섬기는 게 적그리스도입니다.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주님의 부탁을 드립니다. 17절로 18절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나는 한 천사가 태양 안에 서서 하늘을 날고 있는 모든 새들에게 소리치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이 베푸신 큰 잔치에 오너라. 와서 왕과 장군과 전사와 말과 그 말을 탄 사람들의 살을 배불리 먹어라. 자유인이나 노예나 작은 자나 큰 자나 할 것 없이 그들 모두를 너희가 배가 찰 때까지 먹어라. 전쟁 영화 보면은 옛날 막 칼싸움하는 전쟁 영화, 말 타고 막 싸우는 영화 보면 전쟁이 끝나면 어떤 장면이 펼쳐집니까? 양쪽에 군인들과 말들이 다 죽어 있고 거기에는 뭐가 와 있어요? 까마귀가 와 있어요. 새들이 와 있잖아요. 그래서 그 시체를 먹잖아요. 그 장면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전쟁을 통해서 결국 아까 나왔던 큰 음녀 짐승을 탄 바벨론이 패망하고 그들이 새 먹이가 되는 멸망에 이르게 될 것을 상징적으로 증거하고 있는 겁니다. 이 말씀을 잘 이해하기 위해 누가복음 17장 보면은 인자의 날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인자의 날이 언제입니까? 주님이 다시 오시는 심판의 날이거든요. 그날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노아의 때에 된 것 같이 인자의 때도 그러하리라. 롯의 처를 기억하라. 인자에 나타나는 날에도 이러하리라. 그랬더니 마지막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대답하여 가로되, 제자들이 묻는 거예요. 주여 어디 오니까? 가라사대 한번 따라해 볼까요? 주검이 있는 곳에는 독수리가 모이느니라. 아멘. 그 주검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뭐가 오게 돼 있어요? 독수리가 와서 그거 먹는다는 겁니다. 무슨 뜻이냐? 인간의 오만과 탐욕이 있는 곳에는 어김없이 이런 최후의 모습이 벌어질 거라는 겁니다. 무론대소하고 모든 자의 고기를 먹어라 그러죠. 역사 속에 등장했던 대제국들 하나도 남김없이 무론대소하고 역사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역사 속에 나오는 제 아무리 위대한 인물들, 얼마나 대단한 인물들이 있었습니까? 그 수많은 왕들, 그 인생들 단 하나도 예외 없이 무론대소하고 한 줌의 재로 사라져 버렸습니다. 영원한 제국도 없고 영원한 인생도 없습니다. 이 진실을 지금 은유적으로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날엔 무론대소하고 남김없이 공중의 새와 같은 한낱 미물에 의해서 소멸할 것을 뜻합니다.
19절. 앞서 살펴봤던 12장에서부터 우리가 지금 앞에까지 읽었던 18장까지의 모든 말씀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총정리하는 말씀입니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그 짐승과 땅의 임금들과 군대들이 모여 누구랑 싸우는 거예요? 그 짐승과 탄자와 그의 군대와 싸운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이 짐승은 적그리스도잖아요. 바벨론. 그 짐승과의 싸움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12장부터 18장이 다 그 얘기예요. 이 싸움에서 누가 승리하게 된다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승리하실 거라는 겁니다. 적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의 싸움입니다. 다르게 얘기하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과 바벨론 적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들 간의 싸움인 거예요. 영적인 전쟁입니다. 보이지 않는 전쟁. 이 둘 사이에 벌어진 영적 전쟁의 결말을 증거합니다. 21절. 말탄 자의 입에서 나오는 검으로 그들을 멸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무슨 뜻이냐면 이사야 40장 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이 서리라. 이 말씀과 같은 뜻입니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든다는 건 뭐냐면 그 짐승들이 누렸던 화려한 것들, 상고들 우리가 다 배웠잖아요. 그거는 풀과 같이 꽃같이 사라질 거라는 겁니다. 새들이 와서 먹는 거로. 그런데 그 짐승을 탄 자, 백마와 그의 군대와 예수 그리스도를 쫓은 사람들은 어떻게 된다는 거야? 하나님 말씀으로 영영이 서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모든 새가 그 고기로 배불리우더라, 이렇게 말합니다. 주검이 있는 곳에 뭐가 모인다 그랬어요? 독수리가 모인다 그랬잖아요. 그 말과 같습니다. 오만과 탐욕의 삶의 방식의 최후거든요. 성경에는 새가 자주 나옵니다. 가장 연약한 미물을 가리키는 은유로 사용됩니다. 이 새에 관한 말씀이 전하는 결론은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까? 오늘 말씀의 결론도 동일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큰 성 바벨론의 최후를 똑똑히 보라는 겁니다. 물론 대수하고 사라질 것들이니 염려하거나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